다 함께 묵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험악한 세상이 어떻게 바뀌나, 세상이 언제 바뀌려나 한탄하지 말고 오로지 주님 뜻에 따라가는 저희들의 한 걸음, 말 한마디, 참된 저희들 마음의 실마리 하나가 저희들 이웃들에게 평화가 될 수 있고 사랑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그래서 그렇게 저희들이 걸어가는 그 걸음들이 주님 안에서 은혜스럽게 늘어나고 그렇게 퍼져나가는 향기가 늘어서 저희들 친구, 친척, 이웃들이 진정 주님 제자됨의 행복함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저희들 발걸음과 마음들을 살펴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항상 인도하시기에 오늘도 우리는 힘을 얻고 세상에 나아갑니다. 항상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개회 찬양 1장 찬양 드리십니다. <clears throat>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성시교독 새교독문 35번입니다. 새교독문 35번 함께 교독하십니다. <clears throat> 스마트 주보에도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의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서 신앙 고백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9장 1절로 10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127페이지 누가복음 19장 1절부터 10절까지. 물론 스마트 주보에도 있습니다. 뜻을 잘 생각하시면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은 목사님들 말씀 전할 때 자주 등장하는 그 삭개오라는 인물의 그 내용입니다. 이 본문 말씀은 이 짧은 말씀 중에 여러 가지 정말 수백 가지의 그 주제를 유추해낼 수가 있어요. 그만큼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대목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믿는다고 믿는다 그래요. 뭐 교회 출석하는 그 평균적인 숫자를 봐도 어마어마한 분들이 믿는다 하고 있는데, 과연 이 믿는다는 게 뭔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구원에 이르는 거예요. 이 믿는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결실이 있어야 돼요. 구원에 이른다는 것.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믿는 사람들의 최대의 관심은 바로 구원이에요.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을 얻는다. 그것이 또 목적이기도 해요. 그런데 때로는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진정한, 정말 진정한 죄에 대한 그 회개를 지나서 그에 따른 삶의 변화가 없이는 예수를 믿는다고 감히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실상. 그 신앙은요, 한번 점검을 해봐야 돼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요, 예수님으로부터 아주 확실하게 구원에 이르렀다고 인정받은 인물이 등장하잖아요. 그 인물이 바로 삭개오예요. 예수님으로부터 아예 인정을 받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뭐라요? 삭개오를 향해서 말씀하시기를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거 참 쉬운 말이 아닐 건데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서 삭개오를 보고 삭개오의 마음과 행동을 딱 보고 구원에 이르렀다 선포를 해요. 사람. 이건 사실 어떻게 보면 어마어마한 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서 부르셨을 때, 우리 자신들을 부르셨을 때 원하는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유추해 볼 수가 있어요. 내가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하고 먼저 물어보잖아요. 말해요. 내가 네 안에 거해야겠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딱 봤을 때요, 단순히 삭개오 얼굴 보고 외모 보고 그냥 인사하고 지나쳤다는 게 아니에요. 그의 집에 머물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삭개오의 그 속마음을 쫙 꿰뚫어 본 거예요, 이미. 그건 뭐냐? 예수님께서 네 속에 들어가서 내가 역사하기를 원한다. 삭개오가요, 진정으로 구원받을 자리에 이뤘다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예수님을 만났다, 그것 때문이 아니잖아요. 삭개오는요, 그 순간 자신의 삶에 예수님을 그냥 주인으로 그냥 받아들인 거예요. 자신의 과거의 삶에 대한 그 회개, 돌이킴, 그런 것이 순간적으로 삭개오한테 일어났던 걸 예수님께서 딱 꿰뚫은 거예요.
그러면서 삭개오는 뭐라 그래요? 예수님께서 요청하지도 않으신 말을 해요. 삭개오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 내가 내 소유의 아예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서 빼앗은 일이 있으면은 네 갑절이나 곱해서 갚겠습니다. 그래요. 이 말은요, 단순히 나는 그냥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겠습니다, 그런 봉사적인 차원의 말이 아니에요. 과거 자신의 삶을 지배했던 자신의 소유, 이 물질들을 버리고 이제 예수님을 자신의 집뿐만 아니라 자신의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린다는 믿음의 결단이라는 거예요. 그동안 삭개오의 삶의 중심이, 즉 삶의 주인이 뭐였을까요? 돈이었잖아요. 삭개오는요, 같은 민족한테도 손가락질을 받으면서 그 세리장의 일을 관두지 못했었어요. 그게 뭐 때문이에요? 돈 때문에. 그렇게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당해도 그 돈이 그렇게 좋아가지고 그 일을 계속했던 거예요. 그렇지만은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 그 삶의 중심을 이루었던 그 돈을 삭개오의 마음속에 제거해버리는 거예요. 그 돈 때문에 그동안 죄를 지었고 그 돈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삶의 만족을 구했잖아요. 하지만 이제 예수님이 오시니까 모든 것이 그 돈, 물질 무의미해졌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자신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 뜻대로 살아간다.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예요. 아, 그분이 그냥 구원자이다. 그것을 아는 걸로 끝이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삶의 변화가 일어나야지 진정으로 믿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열매가 구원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구원자인 걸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안 믿는 사람들도 구원자라 하더라. 다 알고 있어요. 그러고서 나는 그냥 믿는 신앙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셨다면 삶의 변화가 당연히 일어나야죠. 그러면서 뭐로 향해 가는 거예요? 구원에 이르는 거예요. 우리들의 목적은요, 믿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구원이 목적이에요. 왜 믿어요? 구원이 없는데. 헛된 짓 하는 거예요.
구원에 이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진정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삭개오처럼. 그것이 우리가 말하는 믿음이요 구원의 모습이에요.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삭개오의 변화된 마음을 한순간에 알아차리고 선포, 확언을 해주잖아요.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도다. 엄청난 일이에요. 우리 자신한테도 우리들한테도 이 일이 경험되어져야 돼요. 이 일이 역사되어져야 진정한 구원에 이르는 신앙이라는 거예요. 성경책, 먼지 쌓인 성경책 주일 돼가지고 툭툭 먼지 털고 교회 간다고 그래서 구원에 이르는 거 아니에요. 오늘 말씀 전에 누가복음 18장 18절에 보면은 삭개오와 같이 예수님을 만난 또 다른 부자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이것도 유명한 얘기잖아요. 이 부자인 관리예요. 예수님을 찾아와서 과연 구원을, 즉 영생을 어떻게 해야 얻을지 묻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뭐라 그래요? 네가 계명을 안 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부모를 공경해라. 그렇게 말씀해 주잖아요. 그 관리가 뭐라 그래요? 하 웃으면서, 아이, 그것들은요 내가 어릴 때부터 다 지키고 있던 겁니다. 그러니까 관리는 자기는 그 얘기를 듣고 어떻게 생각해? 문제없이 영생을 얻었을 것이라고 확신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한 가지 이어서 말씀하잖아요. 그런데 너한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한번 너한테 있는 거 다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들한테 한번 줘봐라. 그러면 하늘에서 금은보화가 너한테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나서 나를 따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큰 부자가 갑자기 얼굴이 변해요. 근심에 쌓여요. 예수님은요, 이 관리의 삶의 주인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었어요. 저 사람 마음속엔 돈밖에 없다. 그걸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 계명을 지킨다고 어려서부터 했지만은 정작 그 관리의 삶의 주인은 예수님이 아니에요. 그냥 영생, 구원의 영생 그것들을 바라기만 했지 삶의 변화가 없어요. 마음속에 돈으로 가득 차 있는데. 근데 예수님께서 너 그 물질들을 다 버리고 그러면 나를 따르라 그랬어요.
관리가 주저하잖아요. 그 물질을 어떻게 포기를 해요? 못해요. 근심해요. 그래서 그 관리는 구원의 기쁨을 누리질 못하는 거예요. 이 말은요, 그 물질, 이 돈 얘기, 단순히 그 얘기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우리 마음속에 과연 주님이 살아계시는가? 진정으로 받아들였느냐? 이거를 비유해서 지금 스토리들이 전개되는 거예요. 돈 필요해요. 돈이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그거 모르시겠습니까? 예수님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근데 삭개오는 그 관리하고 틀리게 오늘 본문에서 그러잖아요. 예수님께서 예수님한테 그러잖아요. 주여 보십시오 라고 말하잖아요. 보라는 거예요. 나를 보세요 그러는 거예요. 자신 있게. 예수님을 진정으로 영접하니까 바로 지금 그 순간에 과거에 내 속의 주인들을 다 없애버린 거예요. 그러고선 예수님한테 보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 관리, 부자 관리하고는 틀리잖아요. 부자 관리는 너 돈 있는 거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 줘봐라. 그랬더니 얼굴이 확 변하잖아요. 근데 삭개오는 그렇지 않아요. 싹 마음을 비우고 예수님 보세요. 더 이상 물질에 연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 그 세리, 이 세금 걷는 세리장이라는 사람들은요, 상상을 해보세요. 돈 1전 한 푼에 발발 떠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내가 부당하게 이득을 취했다면은 4배로 갚아주겠다고 그래요. 자기는 어떻게 보면 파산될지도 몰라요. 근데 그렇게 당당하게 말해요. 벌써 거기서 티가 나는 거예요. 진정한 구원의 그 변화된 삶이라는 건요, 내 삶의 주인이 바뀐다는 거예요. 바로 결단할 때 그 순간 구원의 기쁨이 그 이후로부터 날마다 누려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은 구원자이시다라는 복음의 소식을 삭개오처럼 진정으로 그 기쁨을 누릴 수가 있느냐? 아니에요. 아까 얘기했던 부자 관리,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 해왔던 사람이에요. 근데 결국은 마지막에 가서는 얼굴이 변하잖아요. 어둡게 변하잖아요. 내가 돈을 어떻게 포기해?
정말 어려서부터 신앙생활 잘하던 높은 자리의 부자 관리님께서는 예수님을 만난 후에 오히려 근심하였어요. 그런데 죄악으로 물들은 삶을 살았던 죄인된 이 세리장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서 그 순간 구원의 기쁨을 누렸다는 거예요. 이거는요, 우리가 잘 새겨 들어야 돼요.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이라는 건요, 내가 의로워서 누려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죄인임을 깨달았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에 이르는 거지, 내가 하고 싶어서 내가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주인 되시는 예수님 어떤 분이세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정말 보잘것없고 죄인된 나를 찾아오셨어요. 그렇죠? 그리고 내 모습이 어때요? 정말 더럽고 추하잖아요. 자기는 자기 자신을 알 거예요. 더럽고 추해요. 근데 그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잘 아시면서도 나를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나의 이롭고 더럽고 추한 모습을 주님께서는 손가락질하거나 조롱하지 않았어요. 나를 아주 존중해 줬어요. 도리어 나의 이 더럽고 추한 내 속에 들어오셔서 유하기를 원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 예수님이세요. 우리가 그런 예수님이 고맙게 여기고 회개하면서 주님 앞에 나갈 때 이를 반겨주시는 분, 예수님이 구원이 너한테 이르렀도다 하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어요. 삭개오라고 그래서 삭개오한테만 그런 말을 할까요? 아니에요. 다 우리들한테 똑같이 적용됩니다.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 예수님의 구원으로 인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수 있어요? 정말 기쁘게 살아갈 수 있어요. 세상이 이렇게 험하고 탁해도요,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 마칩니다. 간절히 원하기는요, 정말 삭개오같이 주님 만남을 사모해야 돼요. 그리고 그걸 기뻐해야 돼요. 주님이 주인이 되시는 그런 삶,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새 찬송가 208장, 통일찬송가 246장 찬양 드리십니다. 잠깐만요. 이게 잘못됐나? 새 찬송가 반주 없이 208장 내 주의 나라와 맞죠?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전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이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clears throat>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과 축도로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한국과 미국 전 세계 나인성교회 성도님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얘가 저거를.